이번 강의에선 슬라이드 테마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테마에는 도형의 선, 세우기, 효과 속성이 다양하게 조합된 테마 효과가 정의되어 있으며 테마 효과에 따라 도형 스타일의 효과가 적용되는 방식이 결정됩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서식, 테마를 선택한 다음 이미지 꾸러미에서 나비를 선택하면 모든 슬라이드에 나비 테마가 적용이 됩니다. 편집 탭에서 도형 이미지 꾸러미에 자세히 단추를 누릅니다. 이미지 꾸러미가 펼쳐지면 오른쪽 화살표를 골라 편집창에 그려넣은 다음 타원도 그려넣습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선택하고 도형 탭에서 도형 스타일 이미지 꾸러미에 자세히 단추를 누릅니다. 이미지 꾸러미가 펼쳐지면 밝은 계열 강조 이 스타일을 적용하고 타원에는 어두운 계열 강조 삼 스타일을 적용합니다. 서식 테마 효과를 선택합니다. 또는 서식 탭에서 테마 효과 아이콘을 누릅니다. 테마 효과 이미지 꾸러미가 펼쳐지면 힘을 선택합니다. 각 도형의 선 속성이나 채우기, 효과 속성이 힘 테마 효과에 정의된 스타일로 바뀝니다. 테마 효과를 나비에서 힘으로 바꾼 후 도형 스타일 이미지 꾸러미를 펼쳐보면 각 도형의 선, 채우기, 효과 속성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테마색과 테마 글꼴 속성은 기존의 나비 속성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테마 효과 이미지 꾸러미는 사십여 종의 테마 효과 이미지 꾸러미가 제공됩니다. 이미지 꾸러미에서 각 테마 효과는 삼 종의 도형으로 구성되며 각 도형에는 다양한 선 스타일과 채우기 스타일, 도형 효과가 조합되어 나타납니다. 이렇게 작성한 테마의 테마색이나 테마 글꼴, 테마 효과 등을 사용자가 지정하여 새롭게 구성한 다음 저장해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식, 테마, 현재 테마 저장을 실행합니다. 현재 테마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저장 위치와 파일 이름, 파일 형식을 지정하고 저장 단추를 누릅니다. 사용자가 지정하여 만든 고유한 테마 파일이 저장되며 서식, 테마, 테마 찾아보기를 통해 테마 파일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테마 효과 이미지 꾸러미에서 테마 효과를 골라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다음과 같은 빠른 메뉴가 나타나고 테마 효과를 모든 슬라이드에 적용, 빠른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